수도권 대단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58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1000세대 이상 수도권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수도권 대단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동아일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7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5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LG빌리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72세대이고 최고층 10층에 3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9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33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삼송 2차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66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에서 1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부평금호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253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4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율곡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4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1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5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,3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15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
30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부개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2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4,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900만 원입니다. 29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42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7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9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9천만 원에서 8억 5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8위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타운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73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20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4억 9,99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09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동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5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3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삼성 래미안입니다. 총 세대수는 3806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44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8천만 원에서 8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25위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금곡LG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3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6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황골마을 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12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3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300만 원입니다. 23위는 경기도 김포시 감정동에 위치한 중복마을 신안실크밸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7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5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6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서 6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08세대이고 최고층 39층에 15개 동입니다. 28평 최고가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6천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한 동아삼익 풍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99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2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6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2억 7,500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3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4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 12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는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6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현대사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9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,500만 원입니다. 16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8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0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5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솔밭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3억 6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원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06세대이고 최고층 41층에 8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,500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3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 10단지 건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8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3개 동입니다.
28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,800만 원입니다. 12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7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18평 최고가 3억 1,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천만 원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,500만 원입니다. 11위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한 수지삼성 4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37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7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숲속마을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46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8개 동입니다. 23평의 최고가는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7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15평 최고가 5억 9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,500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8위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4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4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4억 6,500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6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갈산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17평 최고가 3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,500만 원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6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100세대이고 최고층 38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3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만수주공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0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,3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. 3위는 경기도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봉우마을 주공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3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3억 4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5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,300만 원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2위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에 위치한 태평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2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3,500만 원에서 2억 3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1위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위치한 탑실마을 대주피오레이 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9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5개 동입니다. 65평 최고가 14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